마이크로스트래티지 씨이오 비트코인 진짜 위협은 대중의 이해 부족. 나스닥 상장사인 enterprise 소프트웨어 회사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 마이클 세일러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비트코인 비코인 비티씨의 외부 위협은 비트코인과 관련된 이슈가 아니다. 진짜 위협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지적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비트코인을 둘러싼 회의론과 상관없이 비트코인을 지지해온 업계 리더인 마이클 세일러는 지난 수요일 현지 시간 비트코인 채굴위원회 비트코인 마이닝 카운슬 일 차 회의에서 이같이 밝히면서 위원회의 제일 목표는 사람들이 비트코인 채굴의 장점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공유, 협력, 그리고 정보의 공간을 만드는 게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마이클 세일러 씨이오는 앞서 비트코인 채굴로 인한 에너지 소비 문제가 부각되자 이에 대응하기 위한 북미 지역 채굴자 간 소통 플랫폼인 비트코인 채굴위원회를 마련했다.